안녕하세요. 탄원서에 관한 공식 방송을 진행합니다. 자, 제가 이, 이쪽에 탄원서 보낼 주소를 띄워 드릴 테니까 탄원서 어, 보낼 주소 잘 이렇게 적으시고 또 탄원서도 잘 작성하셔서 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동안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어, 탄원서에 관한 여러 이야기들, 흐름들 많이 봐왔는데요. 어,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때를 기다려서 공식적인 입장 또는 공식적인 탄원서, 어, 그것이 이제 진행될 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과연 공식적인 이 탄원서, 어, 이 이야기가 나와서 제가 방송으로 진행해 드리는 것입니다. 자, 주소는 서울 서초구 서초대로 이백오십 스타 갤러리 브릿지 천백일 호 추형운 변호사 귀하, 우편번호는 공육육사칠입니다. 자, 서울 서초구 서초대로 이백오십 스타 갤러리 브릿지 일일공일 호 일일공일 호 추형운 변호사, 우편번호, 우편번호는 공육육사칠입니다. 자, 그동안 탄원서를 또 이제 여기저기 이, 이 보내신 분들 계셨을 것인데, 이것이 공식이고요. 이것이 가장 효과적이다라고 어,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담당 변호사가 직접 모아가지고 이렇게 딱 제출할 때 공신력도 있고 또 그것이 가지는 굉장한 또 효과도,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 자, 탄원서 작성 요령도 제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탄원서 작성 요령에서 일단 탄원서는 특별한 형식은 없습니다. 이제 탄원서 쓰고 끝에 이제 자기 이름 쓰고 밝히고 하는 이건데, 중요한 것은 어떤 것일까요? 자, 첫 번째, 이제 진정성과 예의를 갖춰라 입니다. 탄원서에 진정성이 없으면, 진실한 태도와 마음이 없으면 탄원서 효과가 없겠죠. 또 예의와 매너를 갖춰라 입니다. 뭐 예의와 매너가 없이 뭐 비난의 말 또는 거친 표현들 이런 것이 있으면 오히려 부작용이 생기고 또 역효과가 날 수 있겠죠. 차라리 안 하는 게 낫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 진정성 있게 진실되게 예의와 매너를 갖춰서 써라 입니다.
자, 두 번째는 과장 금지, 겸손하게입니다. 과장하지 말고 겸손하게인데요. 아, 이건 어떤 걸까요? 그러니까 이제 이 공식 탄원서 공지를 하면서 이제 예를 들어준 그런 표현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천재 가수 이런 표현들은 가급적 쓰지 말라 이겁니다. 자, 이건 뭐냐면 이제 팬들끼리 우리끼리는 천재 가수 이렇게 쓰지만, 아, 이제 일반인들, 외부인들, 특히 법조계와 관련된 이제 이런 분들에게는 적절하지 않은 표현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또 지금 이제 이 시기가 시인인, 시기인 만큼, 사안이 사안인 만큼 천재 가수 이런 표현들은 또 이 적절하게 맞지가 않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옷을 입고 모자를 쓰면 옷에 맞게 모자를 쓰지, 옷이 어떤 색깔인지 어떤 옷인지 생각하지 않고 모자 쓰는 사람 전혀 없잖아요. 액세서리라는 게 옷하고 어울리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천재 가수 이런 표현들은 뭐 콘서트에서 할 때 또 우리끼리 할 땐 아주 어울리는데, 이제 이 법조계 쪽 또 이런 일에는 조금 조심해야 되겠고요. 또 이제 근거 없이 뭐 세계적인 가수, 세계적 이렇게 하는 이런 표현들도 좀 자제하고 겸손하게 쓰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또 세 번째는 부정적 표현도 금지해 달라는 당부가 있었습니다. 부정적 표현은 뭘까요? 가혹하다, 억울하다, 누구 탓이다, 뭐 언론 탓이다 이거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가혹하다 이런 표현들, 억울하다 이런 표현들, 잘못됐다, 나쁘다 이런 표현들 하지 않는 겁니다. 또 이렇게 비교하면서 또는 이제 뭐 언론 탓이고 방송 탓이고 이렇게 몰아가지 말라, 이렇게 부정적 표현은 쓰지 않으셔야 되겠고요. 이 부정적 표현을 쓰면 오히려 또 부작용, 역효과 납니다. 잘 이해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그런 다음에는 이제 내용을 쓸 때 뭐 자기 이야기 쓰시는 것도 이제 괜찮죠. 이제 글을 평소에 잘 안 쓰시는 분들, 또 요즘에 이제 글 잘 안 쓰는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야기를 쓸 때 내 이야기, 내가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노래를 들으면서 어떻게 어떻게 이 변화되고 내가 어떻게 즐거움과 행복을 누리고 하는 자기 생활과 심경 변화의 이 이야기, 이런 거 이제 이 쓰시면 또 내가 어, 노래를 듣고 만난 뒤에 또 뭐 우울한 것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극복되고, 그럼 이런 자기 이 생활의 변화, 마음의 변화 이런 부분들 쓰는 것 좋죠.
그 다음에 이제 이 객관적 자료를 언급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서 객관적 자료 그럴 때 이제 대한민국 인재상을 받았다. 고등학교 때 콩쿨 대회에서 주로 일 등을 했다. 그리고 이제 이 파바로티 재단 홍보이사, 재단 홍보대사, 그 다음에 안드레아 보첼리 재단 홍보대사, 예, 이런 등등의 이 객관적 자료 언급하는 것, 이런 부분들은 괜찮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어, 선처를 당부하고 하는 이런 것으로 마무리를 하면 되겠죠. 제가 이렇게 한 다섯, <coughs> 다섯, 여섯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꼭 이 다섯, 여섯 가지를 다 써야 된다, 이건 아닙니다. 내가 쓸 수 있는 만큼 어떤 분은 뭐 두세 개, 어떤 분은 서너, 서너 개, 어떤 사람은 또 하나의 이야기를 또 쭉 쓸 수 있으면 쓰시고, 그렇게 조합해서 쓰시면 좋겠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예의와 진정성을 갖추고 부정적 표현 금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내용은 잘 쓸 수 있고 못 쓸 수 있는데 이렇게 잘 썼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닙니다. 어, 내용이 조금 못 썼다고 해서 나쁜 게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면 진정성 있게 예의를 잘 갖추면서 겸손하게, 그러면서 뭐 가혹하다, 억울하다, 누구 탓이다 이런, 이런 거 안 쓰면서 내가 진실되게 쓰면 그게 가장 잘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 나 글솜씨 없어. 아닙니다. 내가 내용을 잘 쓸 수 없어. 이거 아닙니다. 그냥 겸손하고 예의 바르게 선처 당부하면 되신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쪽에 주소 떠 있잖아요. 자, 이 주소 어, 여기로 또 잘 작성하셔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식 입장입니다. 그래서 공식 입장, 공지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제가 탄원서 보내드릴 주소와 그리고 탄원서 작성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